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제13과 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구역공과 73페이지를 펴시고 함께 읽어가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이고, 외운 말씀도 마태복음 1장 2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아멘. 읽겠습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세상에 태어나시기 전 주의 천사가 육신의 아버지인 요셉에게 전해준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어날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고 정해주셨고 그 이름의 뜻은 주치겠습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까지 줄을 칩니다. 예수의 뜻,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이름대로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특별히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다른 이름에는 없는 놀라운 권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까지 줄을 치시고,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괄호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의 구체적인 사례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선포하고 기도하면 사탄 마귀가 그 이름 앞에서 벌벌 떨고 도망가고 마귀와 귀신이 쫓겨나갑니다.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병이 치유가 됩니다. 나아가 하늘 천사들의 도움을 끌어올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 기적과 부흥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까지 괄호를 해놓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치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까지 줄을 쳐놓습니다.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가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으로 도망하는지라. 사도행전 19장 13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을 세워 집중적으로 성경을 가르치며 인재를 양성하였고 에베소를 중심으로 소아시아 전역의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그러자 성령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 수많은 기적과 역사를 일으키셨습니다. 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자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가 물러가는 일도 일어났습니다.
이 에베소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아들들이 자신들도 사도 바울처럼 능력을 행할 수 있다며 귀신 들린 사람에게 다가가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였습니다. 그러자 귀신 들린 사람은 오히려 내가 예수를 아는데 너희는 누구냐고 욕을 하며 크게 모욕을 주고 그들을 쫓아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는 아무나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주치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나의 권세로 주장하려면 그에 걸맞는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까지 줄쳐놓습니다. 자, 그렇다면부터는 괄호로 합니다. 오늘 전체 내용에 대한 문제 제기입니다. 그렇다면 그 조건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것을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까지 괄호를 해놓습니다. 자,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나의 권세가 되려면 우리가 어떠한 조건을 충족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이름의 뜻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입니다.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분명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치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의 놀라운 권세를 사용하려면 먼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나의 권세가 되는 조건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있을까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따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즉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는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줄쳐놓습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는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줄쳐놓습니다. 그러므로 역시 또 줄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생명과 삶을 책임지시고 나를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구원하실 구세주임을 온전히 믿어야 합니다. 줄쳐놓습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때 비로소 예수님의 이름이 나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사탄 마귀와의 영적 대결에서 능력을 발휘하는 이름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나의 권세로 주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에베소서 1장 4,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전부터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선택하고 구원하시기로 미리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 부르셨을 때 우리가 그 부르심에 믿음으로 화답하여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몰랐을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했을 때에도 이미 하나님은 나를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해 준비하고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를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쳐놓습니다. 창세전부터 미리 아시고 정해놓고 때가 돼서 부르셨을 때 우리가 우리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믿음으로 화답을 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은 창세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엔 철저한 계획 아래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해야 될 것이고, 나를 향한 구원의 계획 조금 더 의심하지 말고 절대적인 신뢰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사탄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늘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나의 권세가 되는 첫 번째 조건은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구세주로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나의 권세가 되려면 어떠한 조건을 충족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이름을 통하여 우리는 어떠한 사실을 알 수가 있을까요? 둘째로 주치면서 함께 읽습니다. 죄를 용서받고 거룩해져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뜻을 보아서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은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내가 받아야 할 죄의 값인 고난을 대신 받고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용서받을 길을 완성하셨습니다. 따라서 줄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내 권세로 주장하는 자격을 갖춘 자가 되려면 예수님이 완성해 놓으신 방법으로 죄를 용서받고 예수님처럼 거룩해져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완성해 놓으신 방법으로 죄를 용서받고 예수님처럼 거룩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사도행전 2장 38절의 말씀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에 성령 세례를 받은 베드로는 오순절을 맞이하여 예루살렘에 몰려온 사람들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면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될 것이라고 설교를 했습니다. 줄치겠습니다. 죄를 회개한 후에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셨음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런 후 남은 생애를 성령의 선물인 주님의 은혜 속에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죄를 용서받고 거룩해져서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나의 권세로 주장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까지 줄을 쳐놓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의 실존과 말씀을 부정했던 죄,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지 않았던 가장 근본적인 죄부터 철저하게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패역하고 음란한 세상에서 살면서 나약함 때문에 지은 죄들도 철저하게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거룩하다고 인정하실 것이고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나의 권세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앞에는 사탄 마귀도 벌벌 떨며 도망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병에서 낫고 가난에서 부유해지며 삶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자, 여기까지 줄쳐놓습니다. 다만 자, 이제부터 괄호합니다. 오늘 내용에 대한 전체 요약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나의 권세가 되려면 충족해야 할 조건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이 여러분의 생명의 주인이자 삶의 주인임을 온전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회개함으로 죄를 용서받고 예수님처럼 거룩해져야 합니다. 다시는 같은 죄를 범치 않도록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괄호를 해놓습니다. 그리하면 예수님의 이름은 나의 권세로 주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언제 어느 때나 상황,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세상을 이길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말씀과의 만남을 보겠습니다. 1번, 예수님의 이름에는 어떠한 뜻이 담겨 있나요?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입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우리 주님은 구세주 메시아이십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있는 권세가 나의 권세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권세, 나의 권세가 되려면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의 뜻을 통해서 우리가 충족해야 될 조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죄를 용서받고 우리 주 예수님처럼 거룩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방법은 오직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받는 것이고, 죄를 용서받고 거룩해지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의 남은 여생을 하나님 앞에 맡겨야 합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뜻에 따라 거룩한 삶, 성결한 삶을 살도록 노력을 해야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3번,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보고 함께 나누어 봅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그리스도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을 향해서 예수님의 이름이라는 놀라운 권세를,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실 것입니다. 좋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삶의 문제를 해결하실 것입니다. 병에서 낫게 하실 것입니다. 가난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삶의 힘든 무게로부터 해방되게 하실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아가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 예수님의 이름에는 사탄 마귀를 물리치는 강한 능력이 있습니다. 사탄 마귀가 여러분을 유혹할 때, 여러분을 공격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사탄 마귀를 물리치시기를 또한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